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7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4월 초파일, 일지는 을유일이라고 해서 달개날입니다. 불기 2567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운의 만리에 안서자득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아주 먼 곳에서부터 기러기와 소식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리 국일에 가산중진이라 재운과 이익이 생겨 집안의 재산이 증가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연도 공옥에 물불찬 격이라 칼로 옥을 내려치니 뚫지 못하는 것이 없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날입니다. 재운과 이익이 뒤따른다니 즐거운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야 대패요 장애유도라 이 이야기인즉슨 어젯밤에 개가 많이 지저댄 것을 보니 담 밖에 도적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막은 북방에 유해 부익이라 북쪽 방향으로는 가질 말아야지 해만 있지 좋은 것은 이익이 될 건 하나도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동서유리의 귀인자리라 동서 방향이 유리한 쪽이니 나를 도와줄 사람을 만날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순재수가 있는 하루입니다. 조심하시고 외출 시에는 동쪽과 서쪽 양방이 좋은 곳이라니 이 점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신자안의 화기수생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의 그 일신이 편안하고 화기가 살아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순수백복에 기감여서라 여러 복들이 상승이 되었으니 그 달콤함이 마치 그 고구마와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안서 산내 신불제사라 몸이 편안하기가 산과 같으니 마음이 사심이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신도 편안한 데다가 복들도 상승된 하루이니 좋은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성사의 이재기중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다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같이 일을 성사하겠으니 혼자보다는 누군가 함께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인 모리에 녹재기중이라 도움을 받아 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이익이 늘어나고 좋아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가유호사의 재복진진이라 가정에도 좋은 일이 일어나 재복이 상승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누군가 함께하면 더욱 좋은 날이고 이익도 상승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지출행에 유선무익이라 했습니다. 출행을 삼가해야지 유익함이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행로불명에 막도강선이라 길을 가는 것이 편안치가 못하겠으니 혹시 배를 탈 일이 생겨도 타지 않는 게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일목강산에 귀객실로라 해가 강산으로 저무는데 돌아가는 길손이 길을 못 찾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게 최고의 날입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혹시 나가시더라도 물이 있는 곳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만물수기에 화엽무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세상 만물이 기운을 받았으니 꽃이 무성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거위탈 액에 아심추결이라 위태함을 벗어나 액을 떨쳐내더라는 말씀입니다. 제자 천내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그 위태함 또는 액운이 모두 떨쳐져 나가겠다니 더욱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도평정에 길무불리라 했습니다. 가도가 좋아졌으니 이롭지 않은 것이 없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문불출에 이대호운이라 문 밖으로 나아가지 않고 좋은 운을 기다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유지무이에요. 의의 성공이라 지혜와 재주로 성공적인 날을 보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집안의 살림도 나아지고 그저 좋은 운을 기다리기만 하면 되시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산 우성의 천지명랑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구름이 흩어지고 비가 개었으니 천지가 맑아지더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핵치여 이무득여라 닭을 구하려다가 꿩을 얻었으니 이익이 더욱 생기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지출 입에 기름상반이라 나아가고 들어가며 길과 흉이 달려있으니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욱 나아지는 날이라 이익도 생기겠는데 출입하는 것에 주의할 점이 있겠다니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 속일에 가치 희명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재수가 길하겠으니 이름을 높이더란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묵은 포슬의 묘제기 중이라 거문고를 가지고 춤을 추니 신기하고 기미함이 같이 함께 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간 재물에 불기자득이라 재물도 기약을 할 수가 없으니 스스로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밌게 놀게 되는 일도 생겨나고 재수도 좋겠다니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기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피완동서여 반이 화문이라 이 말씀인즉슨 우안을 동서쪽으로 잘 피하게 되었으니 다시 그 이로움이 문으로 들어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두문 사객의 필무 손실이라 문을 닫고 사람을 들이지 않는다면 손실을 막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탐 대실에 물이 탐나라 작은 것을 탐하면은 큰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욕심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로움이 있는 그런 날인데 집으로 사람은 들이지 않아야 그 이익이 오래 가겠답니다. 이 점 기억하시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야풍등에 만인자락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사야, 즉 방방곡곡의 풍년이라니 모두들 즐겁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은 전각에 춘입자백이라 남쪽 전각에 봄이 붉은 언덕에 들었다라는 뜻이죠. 신은 동태여 정심안정이라 신운이 대통하겠으니 마음의 안정을 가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운이 좋고 풍족한 하루이니 그저 편안하게 하루 쉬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유위여 모사다난이라 이 말씀의 뜻은 재물은 비록 있겠지만 모사남이 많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불집등면에 재리지더라 부지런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재운이 따라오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월 상망에 광휘성창이라 해와 달이 서로 바라보며 빛이 나니 점점 밝아지고 창성해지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상승된 날인데 바쁠 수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점점 좋아지는 하루이니 큰 어려움은 없는 좋은 날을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5월 27일 띠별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즐거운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아마도 여행들 많이 가실 것 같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운과 행복이 함께하는 날 보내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